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 맞다. 또기튜브 또기입니다. 그래도 오늘 이 악어 장난감으로 오늘은 한번 이 게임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충치 게임, 변신신경, 기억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충치.
충치 찾기 게임. 충치를 누르면 내가 물어버린다. 캉. 준비 시작.
선생님 괜찮은 건가 봐요. 이거 찾았다. <laughs> 아야, 이제 반사신경 하겠습니다.
반사신경 게임.
와.
반짝이는 악어의 이빨을 누르는 거다. 캉. 준비 시작.
아, 손이 느리다고. 빼. 아.
제법 잘하는군. 캉.
오, 물리는 줄 알았네.
그럼 속도를 올려볼까. 캉.
막판입니다. 한번 기억력 가보도록 하죠. 네! 그래도 이거 한번 물리면 어떤 느낌인지도 한번 알아보고요.
기억력 게임. 날 이기려면 기억을 잘해라.
기억력으로! 아까 전에 기억력 좋다고 한 건 죄송합니다.
캉. 준비 시작. 잘 봐라 캉. 잘 봐라 캉.
내가 왜 있냐?
잘 봐라 캉.
그리고 또 카메라.
잘 봐라 캉. 잘 봐라 캉. 잘 봐라 캉. 속도를 올린다 캉. 잘 봐라 캉. 잘 봐라 캉. 잘 봐라 캉. 어. 잘 봐라 캉. 잘 봐라 캉. 그 정도는 어림없다 캉. 잘 봐라 캉.
너무한 거 아니냐고.
잘 봐라 캉. 잘 봐라 캉.
오.
잘 봐라 캉. 잘 봐라 캉. 잘 봐라 캉. 잘 봐라 캉.
내가 좀 너무 여기다. 네, 그럼 안녕.